안녕하세요. 저희는 전설티비의 재훈 and 은호입니다.
입니다.
저희가 오늘 탑블레이드 대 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를 볼 건데요. 제가 당부하겠습니다. 불꽃 조심. 빠밤. 요, 잠시만요. 저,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저 죄송합니다. 지금 시간만 허비. 남자는 허리. 즉석 침대. 남자는 허리.
쓰리,
투, 원, go! 맞아, 메탈 베이블레이드 엄청난 힘을 보여주는 메탈 베이블레이드 사탄 소리 놀라고요. 퍼스트 피니시.
아, 역시 탑플레이트.
탑플레이드 강합니다. 아주 강합니다. 이게 로키 골렘인가요?
아니요.
뭡니까?
몰라요.
당신 때 똥, 똥꼬?
로피, 로키 골렘은 초록색이에요.
노란색도 있어요.
초록색일걸요?
근데 색깔이 다른, 다른 판, 다른 버전. 어, 제가 배틀토이가, 배틀토이도 팽이를 엄청 좋아하는데, 배틀토이 보면 거의 다 베이 영상이에요, 뭐. 근데 배틀토이는 그, 재밌게 합니다.
쓰리,
투, 원, go, shoot!
와우!
돌고 있어요, 돌고 있어요.
역시.
역시 골렘. 어, 근데 저희가, 아, 빨리 해, 아저씨!
뭐가?
싸워? 싸우자, 일어나.
유튜브 찍을 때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 쓰리, 투, 원, go, shoot! 어떡하지? 빠지, 빠지, 연상공격! 어, 이게 지금 약간 바보 같죠, 바보. 베이블레이드 하라니까!
쓰리, 투, 원, go!
Wow, what the fuck, wow! 에이, 전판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베이고. 근데 여기서는 영상이 잘 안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잠시만요, 이 아저씨가.
쓰리, 투, 원,
약간 미친 아저씨.
아, 이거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아저씨.
그러면 그냥 일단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분들 메롱하면 좋아요 안 눌러줘? 댓글로 남겨주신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는 저희가 해드립니다. 저희가
저희가 직접 사서 그 베이랑 그 베이랑 붙여보겠습니다.
배틀을 이 우리가 지금 유행어가 뭔지 알아요? 요즘 유행어? 준씨? 남자는 허리, 즉석 침대, 남자는 허리.
야, 너 티비 광고예요? 유튜브 찍다가?
쓰리, 투, 원, go!
투, 원, go!
와더 빠세!
완전 파티! 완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와, 근데 레드가 이겼어요.
어, 레드 아직도, 어, 아파야.
야! 응.
그러면 이걸 써도 돼?
저희가 네, 쏘리 주세요.
오케이. 꼭 이거 먹을 거야.
어디 있습니까? 제 그거 런처.
그, 런처, 런처. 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이 바보야.
여기.
싸우고 싶지? 어, 저희가 죄송합니다. 저희가 베이블레이드 컨텐츠를 할 거예요. 아니, 메타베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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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베이가 아니라. 저, 아, 우리 메타베이 대 탑블레이드.
슈! 아! 오케이.
저도 지금 메타베이 있는데요. 일단 이거 한 판만 하고 한 판만.
메탈베이? 쓰리, 투, 원, go!
와우, 엄청난 스피너. 와우!
원, go, go!
와우, 와우, 와우!
와우!
튕겨버리기, 와우, 와우, 빠베이. 이게 바로 중심 찾기. 캬캬캬. 넌 날 잡을 수 없어.
잡을 수 있어. 어, 저기 보시면 저기 파이리가 쓰러져 있네요. 아이고, 불쌍한 거.
저 부르기 시작합니다. 버스트가 날지 아니, 버스트가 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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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공룡. 자, 안 돼.
와, 와, 와.
자, 파이리 누워 있습니다.
와, 이겼습니다.
폭발!
그럼 제가 메탈베이를 꺼내오겠습니다. 어, 그럼 메탈베이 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컨텐츠, 오케이?
오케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아이, 빠꾸야.
마구? 빠꾸 하라고?
빠꾸.
빠꾸 할게. 뒤로 가지.
아니, 장난이라고, 이 똥까야. 저희가 탑블레이드 추세.
으, 죄송합니다. 이 사람이 약간.
야, 약간 욕을 많이 쓰는 아저씨라서. 쓰리, 투, 원, go!
투, 원, go!
메탈베이! 바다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엄청난 스피드는 아니고. 와, 엄청 초반부터 엄청난 힘을 보여주는 철베이. 철베이고요. 따생, 우와, 번들! 따생! 중앙으로 들어왔고요. 트위저 어택 존. 메탈베이도 역시 셉니다. 약간 요르문간드식으로 약간 조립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메탈베이블레이드가 지금 약간 승승한 것 같죠? 어, 위에를 보여줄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위에가. 어, 역시 예상대로.
오. 저는 그렇다면 이거 쓸게.
어, 그럼 저도 베이를 쓰, 이제 저희가 그냥 베이를 하겠습니다.
오.
그쵸?
네.
어차피 내가 다 이기니까 뭐. 아, 비켜 있다 망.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약간 어, 약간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지금이 약간 아, 지금 아침 열 시거든요?
아침 열 시 같은 소리야.
지금 아침 열 시 맞잖아.
아니에요, 아저씨.
아, 아침 열 시 맞는데요.
아닌데요?
먹고 싶지?
네, 맞고 싶어요. 쓰리! 아이씨. 이, 투, 원, go!
와우, 죄송합니다.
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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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죄송합니다. 우리 치로 따행, 따행.
오케이, 가라.
따행, 따행. 와우!
오케이, 버스 피니시.
제가 이거 쓰겠습니다. 제 거니까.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까지는 정말 그럼 판을, 옮- 판을 옮깁시다.
싫은데.
네. 이건 이건 이전 판이라서 잘 안 되니까 원래 베이판으로 여기까지가 끝. 쓰리, 투, 원, 고!
원, go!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죄송합니다!
어, 셌습니다. 네, 아직 부시지 않았고 한 번도.
어, 부딪힙니다.
부리칩니다.
연타 공격.
자, 공격. 와, 와타파세이. 가스 아직 생생하고요. 둘 다 생생합니다. 가스 흔들리고 둘 다 흔들립니다. 와!
아, 진짜 작작하세요, 아저씨.
퍼스트 피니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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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이분이 약간, 약간 이상해고, 그래가지고 이분이 저 팽이 갖다 때려버렸어요. 이분이 약간 그, 저기, 저기 하셔가지고.
내가 뭘?
아, 니가 졸립다고.
쓰리, 투, 원, go shoot!
살짝, 살짝, 어, 샷.
보이십니까? 어, 보이, 보이네요.
외로. 연타 공격!
오! 퍼스트 피니시.
이씨. 변명 쓰면 안 돼요.
오! 잠깐만. 와우, 판타스틱!
아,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보세요.
아, 그냥 여기서 합시다, 좀.
아니, 그게 아니라. 쓰리, 투, 원, go, shoot 해라.
순간이동. 빠밤. 쓰리, 투, 원, go shoot!
쓰리, 투, 원, go, shoot. 아, 죄송합니다.
제가 over finish를, over finish로 이겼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허리가 아픕니다. 아.
저희가 제가 제일 내일 병원을 가야 되는데, 아.
쓰리, 투, 원, go!
안돼! 제가, 제가, 제가 졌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날 약간 좀 돌, 아, 돌이, 돌, 돌이 돼가지고.
머리도?
제가 졌다고 치고. 안 돼, 씨!
아, 진짜 이 뭐 하는 거야, 이씨. 아, 그런 욕 쓰면 안 돼요.
왜 안 떴어?
어이씨! 아, 잘못 찍었네, 씨. 에이, 이거 찍으면 안 되겠다. 에이, 지워버려. <laughs> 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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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빨리 하세요!
싫어요. 쓰리, 투, 원, go! 저 파이브!
오, burst finish! Double burst finish. 와, 버스, double burst finish입니다.
더블 버스트. 끝인가 봐요.
뭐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저희가 지엑스를 모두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뻥이고요. 지엑스를 모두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김무리 팽이를 다 뺏겠습니다.
저건 아이 싫어요!
그러면 저희가 오늘
쓰리, 투, 원, go! 핸드폰 쓰러뜨리고 마! 해! 저도 해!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매력.
빨리 싸세요 좀 하세요 좀.
망했습니다, 유튜브. 나 어떻게 찍는지 알 수 있어?
버스트 피니시.
에이, 재미없어.
그러면 그 다음은 이 탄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응, 알겠습니다.
그 이 탄은 춤추, 네, 이 탄은 파티, 댄스 파티.
네.
댄스 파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가기 전에
구독하기!
구독하기 빨라비 또따삐띠 빠져빠네 아따뽀따 빙빙 끝.
구독하기, 좋아요, 구독하기, 안녕!
안녕. 이 사람 지금 벽에 매달려 있습니다. 정말 멋지죠?